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도 제가 퇴근하고 이제 경기도권으로 야간 짬낚시를 나와봤습니다. 아, 오늘도 지금 시간 두 시 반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. 낚시는 약 한 다섯 시간, 네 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제 분위기 정말 좋은 곳, 옛날부터 찍어뒀던 곳 지금 욕심내고 들어와 봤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. 지금 기온 약 영상 한 십 도 넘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최근 들어서 가장 따뜻한 날이 아닐까 싶고요. 아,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부들밭, 갈대밭 굉장히 이쁘죠? 요 갈대밭 굉장히 이쁜 요 둠벙에 들어왔습니다. 요 사이사이 사이사이 요렇게 넣어서 오른쪽에 오공칸, 사오칸, 육공칸, 여기 다시 오공칸, 어, 사오, 그리고 삼오, 그리고 이오 요렇게 해서 대를 약 여덟 대 정도 깔아봤습니다. 아, 이곳은 날이 좀 추워지면 요 이제 갈대 사이사이 요 지나가는 통로죠. 이 통로 사이사이에서 붕어가 나옵니다. 꽤 굵은 붕어가 나오는 곳이라 아, 라이트닝이 욕심내고 조금 힘들게 좀 들어와 봤는데, 아, 오늘은 영 <laughs> 입질 시덥지 않았습니다. 아, 최근 들어서 이제 가을, 늦가을 되면 자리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. 아, 떼조황, 떼고기 조황 아니면 꽝 요렇게 아, 이 분 딱 되니까 포인트 선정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. 아, 라이트닝과 같이 이렇게 찍어놨던 곳 오셔갖고 나름 파먹는 거, 이제 냉장고 포인트라 그러죠. 이제 냉장고 포인트 파먹어야 될 시기이기도 합니다. 아, 오늘 제가 잡은 고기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나름 입질은 꾸준히 받았습니다. 하지만 아, 붕어는 한 마리밖에 못 잡아갖고요. 잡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야, 보시다시피 부글부글부글 하죠. 뭐 블루길도 굉장히 월척급 블루길 잡았습니다. 아따 크다 커. 그리고 메기, 블루길, 붕어 한 마리, 그리고 빠가사리도 많이 잡았습니다. 아, 오늘 잡은 블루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마무시하죠. 아, 블루길이 한 여덟 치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여덟 치, 아홉 치급 블루길. 어마어마한 빵입니다. 거의 감싱이라 그래도 믿을 정도고요. 그리고 조그만 블리기 뭐 요만한 거 이렇게도 잡았고, 아, 붕어는 제가 한 여덟 치 넘겠네요. 아홉 치 정도 되겠네요. 아, 이렇게 딱 아홉 치급 빵빵한 아홉 치급 붕어로 그만큼이니까 아홉 치급 붕어죠. 빵 좋은 아홉 치급 붕어 한 마리 잡았고요. 그리고 메기 요거는 한 삼십오 정도 되겠네요.
어차, 보이시죠? 어, 메기 한 삼십오 정도, 그리고 빠가사리, 꽤 굵은 빠가사리 한 일곱, 여덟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붕어, 빠가사리, 메기 해갖고 오늘 나름 꽤 손맛은 봤습니다. 아, 하지만 지금 오늘 최근 들어서 기온이 가장 높은 날입니다. 이렇게 기온이 십 도 이상 될 때는 이제 굵은 씨알의 붕어보다도 이제 빠가사리나 메기 등 잡어들이 많이 붙습니다. 아, 특히 밤에도 오늘은 날이 따뜻한 관계로 블루길까지 굉장히 설쳤고요. 이런 곳은 손을 거의 안 탄 곳이기 때문에 옥수수를 잘 먹지 않습니다. 손을 거의 안 탄 곳 출조하실 때는 옥수수 잘 안 먹는다는 거 기억하시고, 이제 지렁이, 새우 등 생미끼 꼭 지참하시고 낚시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은 진짜가 욕심내고 들어왔는데, 음, 날이 좀 더 추웠으면 아, 이곳에서 좀 더 잡아내지 않았을까 예상이 되고요. 지금 새벽 두 시 반, 아, 나름 꽤 뭐 재밌게 심심치 않게 낚시를 했던 것 같고, 기회가 되시면 요렇게 분위기 굉장히 좋죠. 사람 한 명도 없고 조용한 곳들, 어, 꽤 많이 있으니까, 어, 낚시가는길 매장 오시면 여러분들께 요런 포인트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아홉 치급 한 마리 요렇게 잡았고, 아, 날이 조금 춥고 서리가 내렸으면 좀 더 나오지 않았을까 예상은 해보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조황정보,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야, 이제 너희들도 가자.